자, 안녕하세요. 부두송입니다. 녹화해요. 여기는 깊은 은빛 수정 광산이고 정술입니다. 저 정술이에요. 얘도 뭐 제가 그렇다시피 아이템은 되게 안 좋아요. 성물도 없고, 이게 전장의 전쟁의 원칙 요거 하나 믿고 지금 전장에 왔습니다. 가져가죠. 방금 시작했네요. 갑니다. 호드다 보니까 이거 라인이 조금 헷갈린다. 여기가 어디지? 이거 어디며? 호드는 여기지. 좋아. 블러드 쓰고.
투신, 영도,
간다. 난 강해졌다. 돌격해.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어. 나이스. 누가 눈먼 연번 맞고 죽었네.
전설 히포, 생석, 투사의 혼,
너무 멀리 있습니다.
저 양꾼 스턴 넣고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양꾼 넛 있네요. 전전나그제체. 일로와.
생석,
<laughs> 좋습니다. 좋아요. 양꾼너님, 우리 시청자 양꾼너님, 나 저격 들어왔는데 다행이다. 우리 호드 형들 잘해요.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우리 앞쪽에서 되게 가드 진짜 잘해주고 있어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저승 까마귀, 야수 두 마리, 야수의 경로,
왔다.
생석,
생성? 여기 많다. 좋아. 난 강해졌다. 돌격해!
영원한 결의,
잠깐만요. 아, 난 강해졌, 잠깐만요.
영원한 결의
아, 나 이거 토템도 안 썼네. 하늘경로 토템. 아직 좀 많이 미숙해요, 컨트롤이. 아쉽다. 너무 아쉬워. 도적 스턴 넣고.
불알, 푸마,
와, 여기서 이렇게 내가 이렇게 때리면 얼마나 얄미울까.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그쵸?
투신도,
이게 무슨 수레인지는 모르겠어요.
비셋,
아, 이거 1번 수레구나. 비스 풀고.
와! 아, 근데 여기 얼라이언스 거점에서 너무 가까워.
돌진, 침사,
돌진. 아! 아! 됐다. 일부러 시간 끌거죠? 여기에서. 길싸움을 유도함으로써 우리 3번과 2번 수레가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laughs> 포장 지려. <laughs> 아니. 아니, 포장이 아니라. 있는 실체. 방금 내가 했던 그 플레이의 실체가 아주 지려. 지려, 지려. 야, 계속 맨날 털리다가, 그래도, 이번에는 아찔하게 약간 프리 딜할 구간 잘 나오네요. 리그 오브 레전드의 약간 롤의 원딜 같은 느낌으로.
야수 두 마리,
연번 말고 번개화살로 때려.
양꾼이포, 활기,
아파, 아파. 양꾼 던진 것 같은데? 어디서 날라오는 화살이지?
야수 두 마리,
너무 멀리 있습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나쁜 여자야. 난 옛 나쁜 여자야. 스턴 넣고요. 간다, 번개화살.
생석,
와, 좋아, 좋아. 이 3번 수레는 무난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6시 수레 봐주세요. 6시 수레면 어디지? 이 3번 수레 말하는 건가? 2번도 6시 쪽인데? 네네네. 요즘 얼라이언스 전장 돌 때마다 나 채팅으로 되게 잔소리 많이 해요. 신경질적으로. 보고도 안 하고 그냥 따이고 그러는데 호드 전장은 되게 보고 잘한다. 3번 조용. 2번 수레 우르르 잘 붙어있네. 그리고 수레도 끝까지 잘 보고. 마음에 들어요. 근데 가끔 보면은 또 얼라이언스가 전장 승률은 좋더라고요. 그냥 제 개인적인 시점에서 보면은. 아, 이거 같이 싸워줄까? 2번 수레 지원을 갈까 하다가 요거 같이 싸워줄게요. 요거.
와, 징기님 힐, 딜 진짜 좋다. <laughs> 징벌기사 진짜 좋은데? 데미지? 이거 복술님이 요거를 자꾸 보는데, 아, 이거 되게 얼라이언스 거점이랑 가깝거든요. 지금 여기가 위치가. 아, 근데 너무 불안한데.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활기,
안 닿나? 너에게 닿기를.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아, 안 닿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수레보자. 지금 초반에는 이 세 개 수레가 다 우리 건데, 3번은 징벌기사 3분이 계시니까 흑마까지 있으니까 믿을만 하고요. 요거 1번 수레 계속 보자. 어? 아, 나 키 잘못 눌렀어. 에이, 이거 토템 아깝다. 하늘경로 토템. 저 복술님 끝까지 쫓아가는 거 보죠. Welcome to 동작구님. 부두송님 얼라 버렸나요? 아니요. 아, 그냥 주술사 한번 했을 뿐인데. 간다. 간다. 각 잘 보고요. 따생! 따! 오! 야! 좋아, 좋아. 흑마님 떨어졌고. 아니, 흑마님 떨어진 게 아니라 누가 떨어진 거지? 일로와. 양꾼은 일로와. 죽고. 난 강해졌다. 잠깐만. 나
침사, 공포,
잠깐만. 나 잠깐만. 아! 1번. 1번, 1번. 얼라 5. 얼라사. 에이, 늦었다. 보고 너무 늦게 했어요. 어? 그래도 2번을 뺏었네? 다행이다. 이거 내가 보고 너무 늦게 해가지고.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좋아. 킬딸, 아니, 킬딸 아닙니다. 도와주려고 한 건데. 어떻게, 이게, 킬이 나한테. 3번은 4시 반인가요? 왼쪽부터 1번, 왼쪽, 여기 1번, 2번, 3번이에요. 왼쪽부터 1번, 2번, 3번.
대상이 없습니다.
양꾼, 와! 오, 이게 뭐야? 안가품하는 전투원의 고리사슬 투구. 오. 아무튼 호드 승리. 좋아요, 좋아요. 네. 정술도 은근 알차다. 알차죠? 괜찮아, 괜찮아. 아무튼 부두송이었습니다. 이 와이번에 타고서도 그거 될까요? 지금 수라마르 1쾌 하러 가고 있어요. 저녁회. 감사합니다. 부두송이었어요. 안녕, 안녕, 안녕. 아, 인사 안 되네. 뿅?